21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지금 가족과 함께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를 배우기 좋은 두 곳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청와대입니다. 청와대는 대통령제 75년 동안 권력의 공간에서 국민의 공간으로 바뀐 곳으로 선거 한 표 한 표가 모여 이 공간의 주인을 결정지었기 때문에 국민의 선택이 만든 공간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가족과 함께 오기에 교육적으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. 청와대에서는 본관과 대통령 관저를 볼 수 있으며 대통령이 산책을 하고 청와대 안에서 행사를 할 때마다 사용되었던 녹지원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입니다. 헌법 제1조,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. 이 문장을 실제로 만든 사건들을 전시로 볼 수 있으며 초대 대통령의 선출 과정과 이후 대한민국이 발전해온 역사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박물관으로 대한민국 국민으로 자각과 책임을 일깨우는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교육 공간입니다. 위치도 청와대와 가까이 있어 함께 방문하시기에 좋습니다. 전국에 1216개의 박물관, 미술관이 궁금하시다면 박물관 순례자 museum pilgrim을 구독해주세요.